전원나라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매물을 쉽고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전원나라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매물을 편하게 확인하세요. 전원나라의 오늘 매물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 매물이고요. 토지가 위치한 곳은 화천군 사내면 명월리라는 곳입니다. 아, 사창리 읍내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산 쪽 안쪽으로 차량으로 천천히 오 분 정도 들어오면 위치하고 있는 토지 위치입니다. 아, 오늘 매물지는 지대가 높습니다. 지대가 높은데 들어오는 길은 뭐 그렇게 버겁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도로가 거의 다 포장이 되어 있고 일부 뭐 한 삼, 사십 미터 정도 아직까지 포장이 좀 덜 돼서 비포장 구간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포장까지 깔끔히 마무리가 되어 있는 산 거의 상층부, 그 다음에 숲속에 거의 맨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오늘 토지 매물, 오늘 토지 매물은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는 부지고요. 전체 일곱 개 필지 중에서 지금 두 개는 거래가 되었고 다섯 개 필지가 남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오늘 단지의 맨 위쪽 부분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앞쪽에 멀리 이제 산 거의 꼭대기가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 곳이고요. 아, 아래쪽 도로까지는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아무튼 오늘 매물지가 위치한 곳은 지대가 높은 곳에 거의 숲속에 들어와 있는 토지라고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 아, 지금 비춰봐 드리듯이 내부 도로는 육 미터로 지금 시멘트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어, 다섯 개 필지는 거의 비슷하게 전용 면적 이백오십 평씩 지금, 어, 나뉘어져 있는 상태이고 토목공사는 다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필지별로 건축 허가까지 다 마쳤고 그 다음에 필지별로 수도까지도 다 연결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매물이 있는 다섯 개 필지 중에 하나의 필지 입구 쪽에 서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도로 포장까지 입구까지 완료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토지 경계를 따라서는 이 측구 배수까지 콘크리트 구조물로 돼서 토목공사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돌쌓기를 통해서 경계에 따라서 구조물 공사까지도 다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아, 전용 면적 이백오십 평씩 지금 나뉘어져 있는 상태고, 아, 도로 지분은 별도로 뭐 구입을 안 하셔도 되는 상태입니다.
아, 대부분 단지를 조성하게 되면 내부 도로에 대한 도로 지분이 적게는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이제 추가로 매입하셔야 되는 게, 아, 단지 형태로 조성이 되는 토지의 기본 조건들인데, 아, 오늘 부지 같은 경우에는 아, 도로가 이제 다 개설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도로 지분을 별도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어, 건축 허가나 이런 게 다 받아져 있고, 추후에도 어떤 건축 행위를 할 때 전혀 지장이 없는 조건으로, 어, 구입이 가능한 조건입니다. 도로 지분 사지 않고도 도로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어, 좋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앞 토지와의 경계 부분인데, 이쪽 앞쪽 부분도 지금 비춰봐 드리듯이 어, 이 콘크리트 이 측구 배수로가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땅과의 높이 차이는 대략적으로 한 삼 미터, 사 미터 정도 나는 듯 합니다. 자, 적당한 단차를 가지고 계단 형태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대가 좀 높고요. 그 다음에 숲속에 이렇게 만들어 둔 단지이다 보니까 바람이 상당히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멀리 좀 내려다 보이고 하는, 아, 이 산세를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좀 좋은 듯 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오늘 부지가 위치하고 있는 뒤쪽 편으로, 어, 매도인께서 보유하고 있는 토지가 전체 육만 평 정도 되는데요. 어, 그 부지 내에는 천연 계곡도 지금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 추후에 그쪽을 정리를 할 때, 어, 이곳 전원주택 단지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계곡 옆에다가 정자들을 만들고 쉼터를 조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숲속에 들어와서 사는 것도 조용히 살 수 있는 장점인데, 그 숲속에 포함되어 있는 천연 계곡까지도 거리가 멀지 않고요. 그 다음에 그 계곡에 쉼터까지 만들어 놓을 계획이시라고 하니까, 아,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곳 사창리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 오시냐에 따라서, 어, 소요 시간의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서울 쪽에서 오실 때는 제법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요. 의정부 쪽에서 오실 때는 다소 시간이, 아, 감축될 수 있는 위치에 놓여져 있는 지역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오늘 토지 매물의 안쪽 끝에서 입구 쪽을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토지 뒤편에 이렇게 밤나무가 여러 그루 지금 자리하고 있고요. 그 밤나무 위에는 밤송이들이 아주 알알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단지로 조성을 한 토지이다 보니까, 아, 바닥 이 표면이 수평 작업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경계를 따라서 돌쌓기 작업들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깔끔한 상태입니다. 어, 지대가 높다고 제가 지금 한 서너 번째 말씀드리는데, 이곳에 있다 보니까 사방을 둘러봐도 거의 숲입니다. 아, 보이는 건 저 멀리에 있는 무슨 건물들이 가끔 보이고 하는 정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곳입니다. 조용한 곳을 찾는 분이라고 하면 이만한 땅도 어, 찾기 어려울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어, 매도인이 직접 거래하시는 부동산 직거래 매물입니다. 따라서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번호는 어, 중개업소 번호가 아니고요, 땅 주인분 연락처니까 혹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이 땅 주인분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어, 궁금한 사항들은 어, 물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매물지 기준으로 사창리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이고요. 어, 사창리에 가게 되면 웬만한 편의시설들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은 군부대가 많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웬만한 시내만큼 아니면 그보다 더 편의시설들이 잘 들어와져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어, 현장으로 오시는, 이곳으로 오시는 길에 사창리 읍내에 들려서 필요한 물품들 구입하시고, 아니면 뭐 가끔 이렇게 나가셔서 볼일 보시기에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거리는 아니니까요. 오늘 매물지 긍정적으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강원도 화천군 사내면 명월리에 나와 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건축허가와 토목공사 등 모든 공사들이 다 끝나 있는 상태이니까요. 농취증 걱정도 없이 구입하실 수 있고요. 어, 이쪽에 구입하셔서 가설 건축물이든 아니면 정식 건축물이든 바로 지어서 사용하시면 될 수 있는 상태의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문의사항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매도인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